Your eyes opened wide as I looked your way.
이번 주가 마지막 주다. 다음 주면 다시 현생으로 돌아갈 시간. 이날은 한국에 돌아가면 사람들한테 나눠줄 기념품을 사러 가러 몽마르트에 갔었다. 교회 은혜쌤께서 알려주신 파리 가장 예쁜 기념품 샵인데 진짜 귀여운 것들이 많았다. 언니가 맛있는 떡꼬치를 해줬다. 이제 내가 파리에서 해결해야 할 가장 큰 관건이 남았다. 바로 패션 학교를 다니는 우리 언니의 기말 프로젝트 모델이 되는 것이다. 언니가 엄청 떨려해서 나도 너무나 떨렸뉴. 매일 보는 우리 언니지만 본업할 때는 조금 멋있어 보이긴 하뉴. 내가 직접 헤매도 하고 이날은 포토슈팅을 했뉴. 너무 배고팠다. 솔직히 전에는 패션 공부하는 사람들의 스트레스가 그렇게 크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가까운 언니가 이렇게 고생하는 걸 보니 정말 패션하는 사람들을 향한 존경심이 생겼다. 짐도 겁나 무거웠뉴. 고생한 우리를 위해 buy one get one free pizza.
너무 힘드네.
공부도 했뉴. 이날이 대망의 심사평가 날이라 커피를 좀 마시고 하루를 시작했뉴.
화이팅! 오늘 진짜 중요한 날입니다.
이게 줄이 들어가기 전 나의 모습인데 진짜 심사위원분들 살벌했뉴. 언니 고생했뉴. 그리고 또 고생한 우리를 위해 갖고 싶던 무시유 마담 해피밀을 먹었뉴. 이곳은 마음이 웅장해지는 바스틸역. 그리고 큰맘 먹고 나의 처음이자 마지막 <laughs> 기념품이 될 파리 생제르맹 유니폼을 사러 왔다. 아니 근데 지난주 우승이 열기 때문인지 거의 다 품절인 거다. 그래서 온라인 주문을 하고 현장에서 받으려 했는데 여러 가지 착오가 생겨서 2시간을 생고생으로 기다렸는데 어쩌다 보니 울고 있었지만 대학에 붙었다. 예! 그렇게 놀란 마음으로 집에 왔다.
대학 붙었어요.
이날은 거의 아마 마지막으로 파리에서 공부를 열심히 했던 날이다. 이제 굿바이 하게 될 나의 단골 더커피에서 공부를 하고 점심으로 사과 타르트를 먹은 후에 마지막으로 도서관에 갔다. 이 주가 프랑스 학생들의 수능이 있던 주여서 사람이 굉장히 많았다. 굿바이 엘렌 베르 도서관. 언니가 많이 피곤했나 보다. 딸기를 샀뉴. 그리고 저녁도 맛있게 먹었다.
저희 꿈파로 갈아탄. 저의 첫사랑은 로진이었어요.
다시 새로운 하루뉴. 변신했뉴. 이날은 굉장히 마음이 들떴었다. 왜냐하면 나의 유니폼을 받았다. 그리고 교회 은혜쌤과 데이트를 한 날이다.
전 은혜쌤과 함께.
그리고 시온짱을 만났다. 이러면서 논다 우리는. <laughs> 언니와 셋이 저녁을 먹기로 해서 기다리고 있었다. 저녁을 맛있게 먹은 후에 마지막으로 금요 예배에 참석했다. 은혜 받았뉴.
오늘 진짜 역대급 더워요.
하하.
이렇게 찍어야 돼.
선글라스 빨래 가는 길.
나 상태 안 좋아.
이날은 그냥 언니가 선풍기를 당근하고 열심히 각자 공부를 하고 마무리한 하루였다.
아니 유심.
하늘이 무거운 날, 이날은 마지막 주일이었다. 왠지 아침부터 굿바이 작별 인사를 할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던 것 같다. 나와 무려 4개 국어로 대화를 나눴던 유민이와 인사를 했고 하은 하영 남매의 강아지인 하리와도 인사를 했다.
바이바이.
그리고 떠나는 나를 위해 교회 학생부에서 떡볶이를 만들어주셨다.
채널?
Yes, sir.
이거 유튜브 채널인데?
어, 유튜브 나오는 거야?
음.
맛있나요?
트레비앙.
응, 굿바이 뽕네프. 그리고 하은걸과 데이트를 했다람쥐.
그녀와. 맛있게 다람쥐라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맛있게 다람쥐.
가기 전에 하은걸이 나를 파리 이곳저곳 소개를 해줬다. 그리고 내가 너무나도 좋아하던 생강과 인사를 했다.
안녕, 쌤. 안녕, 하은. 안녕, 잘 가. 키가 크네. <laughs> 저의 마지막 밤이네요, 여기서의.
짐을 다 썼습니다.
나는 오늘 파리를 떠난다. 날씨는 엄청 화창했다.
저 진짜 울 것 같은데 어떡하죠? 어떡해! 아, 진짜 지금 기절할 것 같아요.
순탄치 않던 마지막 날 아침이었지만 그럼에도 페이스트리는 빠질 수 없었다.
슈소폰 먹고 싶었는데 없어서 타르트 언젠가 또 먹겠죠 뭐. 파리에서의 마지막 식사. <laughs> 너무 슬퍼요.
가기 전에 나름 설거지도 했다.
이제 곧 떠납니다.
왜 저렇게 오바를 할까? 언니에게 굿바이 키스를 날리고 공항으로 간다. 아니 근데 엘베가 고장나는 바람에 손으로 다 끌고 내려왔다, 7층을.
엘리베이터가 고쳐져.
근데 내려왔는데 엘베가 고쳐져 있었다람쥐! 무사히 새로운 시작을 향해 갈 수 있었다.
언니 갑니다, 람지. 슈빠. 언니 고마웠어.
이제 저는 진짜 갑니다.
Esther goes to Korea. Yes. 저는 갑니다.
Your eyes opened wide as I looked your way. Couldn't hide what they meant to say. Feeling lost in a crowded room. It's too soon for a new love. When you smile, your eyes show your heart. Lost inside a soul torn apart. Feeling alone with people around. True love is hard to find now. You think you're so misunderstood. I'd explain if only I could. Something tells me this time it's real, the way that I feel.